오늘은 당신이 감사하기로 한 47번째 날입니다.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그것은 바로 작은 친절을 실천하는 것입니다. 오늘은 작은 친절을 베풀기를 시도해봅니다. 길에서 만난 낯선 사람에게 환한 미소를 건네보세요. 가까운 이에게 따뜻한 인사를 하거나 무거운 짐을 든 사람을 돕는 작은 행동을 실천해보세요. 혹은 한마디 따뜻한 말을 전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. 오늘 정말 잘했어요. 괜찮으세요? 제가 도와드릴게요. 이 작은 말과 행동이 때로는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. 친절은 그 크기와 상관없이 의미 있습니다. 작아 보이는 행동이라도 그것은 당신과 상대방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줄 수 있습니다. 낯선 사람의 미소 하나가 당신의 하루를 환하게 비춰줄 때처럼 당신의 작은 친절이 누군가에게 밝은 빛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루 이렇게 다짐해보세요. 나는 오늘 1% 더 감사하기로 했어. 작은 친절로 세상을 따뜻하게 하자. 이 다짐은 당신을 더 따뜻하고 넉넉한 마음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. 그리고 당신의 행동은 선순환을 만들어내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전파하게 될 것입니다. 작은 친절은 우리 자신을 위한 선물이기도 합니다. 친절을 베풀 때 느껴지는 뿌듯함과 따뜻함이 우리 마음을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. 오늘 그 작은 행동과 감사의 마음으로 당신과 세상을 조금 더 아름답게 만들어 보세요. 매일 지혜로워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.